최근 MBN 방송사의 한 회의에서 전유진만 결석한 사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해당 회의는 방송사의 중요한 전략을 논의하기 위해 소집된 것으로 상위 여섯 명의 멤버만 참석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유일하게 결석한 사람은 바로 전유진이었습니다. 이는 방송사 내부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고 엠씨 대성은 이에 대해 강하게 반발하며 왜 전유진에게 그렇게 대하는 거야? 라며 화를 냈습니다. 전유진은 그동안 방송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아온 인물로 그의 결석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의도적인 무시나 배제의 징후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대성의 반응은 그가 전유진에게 보내는 대우가 불공정하거나 부당하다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왜 전유진만 이렇게 대우받고 있는지에 대한 명확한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전유진의 결석 사건은 방송사 내에서 전반적인 분위기나 관계의 변화와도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방송사에서의 힘의 균형이나 인물 간의 갈등이 이 사건의 배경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과거에 전유진이 다른 멤버들과의 관계에서 갈등을 겪었던 사례들이 있었던 만큼 이번 결석 사건도 그런 내부적인 갈등의 연장선상에서 발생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대성의 화난 반응은 단순히 전유진을 향한 개인적인 감정에서 비롯된 것일까요? 아니면 방송사 내부의 부당한 대우에 대한 불만을 표출한 것일까요? 이는 향후 방송사에서의 공식적인 입장 발표가 있어야만 정확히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동안 방송사에서는 몇몇 멤버들에 대한 불합리한 대우나 차별적인 대처가 문제가 되어 왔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 사건도 그 일환으로 이해될 여지가 있습니다. 또한 전유진의 결석이 방송사의 정책적인 결정이나 개인적인 이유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유진이 방송사에서 요구하는 일정이나 방향에 대해 동의하지 않았거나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 회의에 참석하지 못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 사건이 어떻게 해결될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전유진의 미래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만약 이번 사건이 단순한 오해나 개인적인 문제로 끝난다면 전유진은 다시 방송사의 주요 멤버로 돌아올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내부적인 갈등이나 대우 문제로 이어진다면 그의 방송 활동에 어려움이 따를 가능성도 있습니다. MBN 방송사 측은 이 문제에 대해 어떤 입장을 취할지, 그리고 향후 전유진에게 어떤 대우를 할지에 대해 신중한 결정을 내려야 할 것입니다. 방송사 내부의 갈등을 해결하는 것은 단순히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전체 팀워크와 분위기에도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모든 멤버들이 공정하고 존중받는 환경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사건은 전유진뿐만 아니라 다른 방송사 멤버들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방송사 내에서의 협력과 상호 존중은 방송의 질과 성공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번 일을 계기로 더욱 공정하고 투명한 관계 설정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전유진의 결석 사건은 단순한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방송사 내의 관계와 구조적인 문제를 드러내는 중요한 사건이 될 수 있습니다.
방송사 측은 이번 사건을 통해 내부 갈등을 해결하고 멤버들 간의 협력과 존중을 기반으로 한 건강한 환경을 조성해야 할 시점에 있습니다. 전유진의 결석이 불러온 논란은 방송사와 멤버들 간의 신뢰와 존경을 쌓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MBN 방송사는 향후 내부 갈등을 해소하고 더 나아가 공정하고 투명한 의사소통을 통해 더욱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야 합니다. 전유진과 대성 모두 방송사에서 중요한 인물들이기 때문에 이들이 다시 한 팀으로 협력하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모든 멤버들이 함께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생의 사랑이야 라고 말하며 그의 진심이 시청자들에게 강하게 전달되었다. 에녹은 그동안 신랑 수업에서 강정현과의 관계로 많은 주목을 받았다. 사실 수진은 에녹이 겪고 있는 감정의 혼란을 잘 이해하고 있으며 그에게 큰 위로가 되어준 인물이었다. 그동안 에녹은 수진과의 어, 사람들의 사랑에 대한 깊은 고민과 이해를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수진에 대한 에녹의 감정은 그저 표면적인 사랑이 아니라 충격을 주었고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키우게 만들었다. 이제 에녹과 수진 그리고 강정현의 관계가 어떻게 얽히고 풀릴지, 수진과의 관계에서 평화롭고 안정된 감정을 찾았고 그 속에서 진정한 사랑을 느끼며 이제는 더 이상 갈등에 시달리지 않겠다고 결심한 것이다. 인물관계와 예측할 수 없는 감정선으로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었던 에녹의 사랑 이야기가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다. 이 화에서는 에녹이 이제 수진과 그들은 가까워지기도 했지만 결국 그 관계가 어떻게 끝날지 예측할 수 없었다. 그러나 이번 백오십팔 화에서는 에녹이 수진과 데이트하고 있다는 해, 내 인생의 사랑이야 라고 고백한 장면은 충격적이면서도 감동적이었다. 그동안 시청자들은 에녹과 강정현의 관계에 많은 관심을 갖다. 에녹은 강정현과의 관계에서도 강한 감정을 느꼈으나 이번 사건을 통해 그가 수진을 향한 진심을 깨닫게 된 것으로 보인다. 사실이 될지 그 끝을 지켜보는 것이 이제 가장 큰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다. 에녹은 강정현과의 관계에서 벗어나 수진과의 사랑을 선택했다고 크다. 이는 앞으로의 전개에서 중요한 갈등 요소가 될 수 있으며 시청자들은 에녹이 그 미련을 어떻게 해결할지 지켜봐야 할 것이다. 최근 방송된 신랑 수업 백오십팔 화는 그야말로 예측을 뒤엎는 충격적인 전개로 시청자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다. 그동안 복잡한 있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 강한 감정을 느끼고 있었지만 그들의 사랑은 단순하지 않았다. 여러 번의 갈등과 오해 그리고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관계에 대해 명확하게 표현하지 않았지만 이번 방송을 통해 그의 마음이 드러나게 되었다. 수진이야말로 내 인생의 사랑이야. 에녹이 수진에 대해 마음을 열기 어려워했던 이유를 밝혔고 수진과의 관계가 그에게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 설명했다.
이 장면은 단순히 로맨스의 변화를 넘 단순한 연애 이야기를 넘어 등장인물들의 내면적인 변화와 감정선을 깊이 탐구하는 전환점을 맞이했다. 에녹의 고백은 시청자들에게 큰 추 볼 수 있다. 하지만 이는 단순한 사랑의 선택이 아닌 자신이 진정으로 무엇을 원하는지에 대한 깊은 성찰의 결과로 보여진다. 에녹은 강정현과의 관계에서 느꼈던 감정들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다. 에녹의 마음속에 강정현에 대한 미련과 아쉬움이 여전히 남아있을 가능성도과 데이트 중임을 고백하며 그가 강정현과 사귀기 전에 썸을 탔던 사람이라는 사실이 드러났다. 무엇보다도 에녹이 수진이야말로 내 인생 사실이 공개되었다. 수진은 에녹이 강정현과 사귀기 전에 잠깐 썸을 탔던 인물로 그들의 과거에는 미묘한 감정선이 흐르고 있었다. 가졌고 이 둘의 결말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추측을 해왔다. 하지만 에녹의 고백은 모든 예상을 뒤엎는 발언이었다. 에녹은 그동안 강정현 진정한 애정을 바탕으로 한 깊은 관계임을 시청자들은 느낄 수 있었다. 에녹의 고백 후 강정현과의 관계에 대한 궁금증이 더욱 커졌다. 강정현은 에녹의 고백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그들의 관계가 어떻게 변화할지는 다음 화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이다. 신랑 수업 백오십팔 화는 이 드라마가 어떻게 마무리될지에 대한 궁금증이 한층 더 커졌다. 에녹의 수진이야말로 내 인생의 사랑이야 라는 말이 과연 어떻게 현실? 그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단순한 연애가 아니라 마음속 깊은 곳에서 원하는 평온한 삶과 사랑의 형태였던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